안녕하세요. 콘도 분석 및 분양 전문 Condo Analyst의 할리입니다. 이번 주 국제 경제 소식과 캐나다 부동산 뉴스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트럼프 특사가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특사 키스 켈로그가 우크라이나 키이우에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기 위해 관계자들이 매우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이미 3년째 이어지고 있으며 평화 협상 가능성에서는 여전히 큰 의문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켈로그는 러시아의 재침공을 막기 위해서는 확실한 안보 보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간의 직접 회담을 추진 중이지만 러시아 측은 당분간은 어렵다는 입장을 보였고 대신 트럼프는 2주 안에 다음 수순을 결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약 20억 캐나다 달러 규모의 지원을 약속했으며 네이토 사무총장 마르크 루테, 독일 부총리 라르스 클링바일, 노르웨이 총리 요나스 가르 스퇴르도 잇따라 방문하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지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한편 푸틴 대통령은 이란 대통령과 통화를 가졌으며 다음 주 중국 텐진에서 열리는 상하이 협력기구 정상회의에서 직접 만날 예정입니다. 노르웨이는 추가로 20억 크로네, 미화 약 6억 9,500만 달러 규모의 대공 방어 지원을 약속했고 독일과 함께 패트리엇 미사일 시스템을 공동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전장에서는 드론 공습이 이어지고 있는데 러시아는 지난밤 104대의 드론을 우크라이나 북부와 동부로 날려 공격했고 자국 영토 곳곳에서는 우크라이나 드론 23대를 요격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채권을 대규모로 사들이면서 동시에 금리 인하를 압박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후 불과 몇 달 사이에 시티그룹, 모건 스탠리, 웰스파고 같은 주요 금융사와 메타, 퀄컴, 홈디포, 티모빌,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 같은 대기업, 그리고 지방 정부가 발행한 채권까지 합쳐 최소 1억 달러, 한화 약 1,400억 규모의 채권을 사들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트럼프 대통령은 파월 연준 의장에게 기준금리를 1% 수준까지 낮추라고 강력히 압박하고 있는데요. 금리가 내려가면 자신이 보유한 채권의 가격이 급등하게 되기 때문에 사실상 본인 자산을 불리는데 직접적인 이익이 되는 구조입니다. 연준은 물가 상승과 경기 둔화라는 두 가지 위험 사이에서 신중하게 정책을 조율하고 있지만 파월 의장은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전쟁이 경기 불안정을 키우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런 정황들이 겹치면서 트럼프가 과연 국가 경제를 위해 대통령직에 복귀한 것인지 아니면 본인 재산 증식을 위해 권력을 활용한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캐나다 소식입니다. 카니 총리가 미국과의 무역 관계를 지키기 위해 보복 관세를 철회하기로 했습니다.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가 미국과의 무역 갈등을 완화하기 위해 CUSMA, 즉 캐나다, 미국, 멕시코 무역협정에 해당하는 미국산 상품에 대해 부과했던 보복 관세를 철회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루도 전 총리 시절 캐나다는 약 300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제품의 25%의 관세를 부과하면서 버번 위스키, 오렌지 주스 같은 정치적으로 민감한 품목까지 겨냥했지만 이번 결정으로 협정 대상 상품 대부분은 다시 자유무역 체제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만 캐나다는 미국이 부과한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에 대한 보복 관세는 유지한다는 방침입니다. 카니 총리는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화 후 캐나다가 미국과 가진 무역상의 이점은 여전히 크며 이를 지켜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노동계와 일부 전문가들은 보복 관세를 철회하면 오히려 트럼프의 공격적인 무역 행보를 자극할 수 있다는 우려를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 캐나다는 최근 디지털세 철회, 방위비 증액, 국경 예산 확대 등 여러 양보를 했지만 뚜렷한 보상을 얻지 못한 상황이라 이번 조치가 실질적 성과로 이어질지는 불확실합니다. 다음은 워렌 버핏의 투자 소식인데요. 주택시장 반등을 내다보고 건설사에 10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오마하의 현인 워렌 버핏이 미국 주택시장의 반등을 예상하며 대형 건설사에 10억 달러 가까이 투자했습니다. 그의 버크셔 해서웨이는 레너에 약 8억 달러, 디어 호튼에 약 2억 달러 규모의 지분을 신규 매입했는데요. 이 소식에 두 회사 주가는 각각 7%와 22% 상승했습니다. 현재 미국은 약 400만 채의 주택 부족 문제와 높은 금리, 구매력 저하로 인해 건설사들이 가격 할인과 인센티브에 의존하는 어려운 국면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버핏은 이러한 약세가 일시적일 뿐 결국 수요는 살아날 것이라고 판단한 겁니다. 과거에도 클레이튼 홈즈를 인수해 주택 건설업에 투자했던 버핏은 이번에도 장기적 안목으로 주택시장 회복에 베팅하며 여전히 미국 주택은 결국 오른다는 확신을 시장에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소식인데요. 삼성이 뒤처진 상황을 만회하기 위해 구글의 제미나이를 시리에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애플이 구글의 인공지능 모델 제미나이를 시리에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애플과 구글은 아직 초기 협의 단계에 있으며 애플 서버에서 구동되는 특별 버전의 제미나이를 활용해 기존보다 훨씬 강력한 시리를 구현하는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 사실 애플은 자체 AI 모델을 개발하고 있지만 완성도가 낮아 애플 인텔리전스 발표 이후에도 AI 기능은 제한적이고 새로운 시리 출시는 2026년으로 연기된 상태입니다.
반면에 삼성은 이미 구글과 협력해 자사 갤럭시 기기에 제미나이를 탑재하고 실시간 번역과 사진 편집 같은 기능을 보이고 있으며 모바일 AI 경쟁에서 한 발 앞서가고 있습니다. 만약 애플이 최종적으로 제미나이를 도입한다면 세계 최대 스마트폰 제조사인 애플과 삼성이 동시에 구글의 AI를 사용하게 된 셈으로 이는 구글에게는 큰 승리이자 애플에게는 뒤처진 AI 경쟁을 만회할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캐나다 부동산 뉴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이프로 리얼티에서 1천만 달러가 넘는 자금이 사라지며 계좌가 동결되고 리코 국장이 사퇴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온타리오 부동산 시장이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아이프로 리얼티의 신탁 계좌에서 1,050만 달러가 넘는 자금이 사라진 사실이 드러나면서 규제기관인 리코는 즉시 계좌를 전면 동결하고 외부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러나 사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시 리코 국장이었던 조셉 리처가 아이프로 공동 창업자들에게 기소나 벌금을 면제해주는 합의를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결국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업계에서는 이 정도 규모의 사건이 국장 혼자 결정했을 리 없다며 감독 시스템 전체의 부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코는 지난 5월 이미 자금 부족 사실을 파악했음에도 불구하고 석 달 동안 이를 공개하지 않은 채 아이프로와 소속된 2,400명 이상의 에이전트가 약 7억 달러 규모의 거래를 이어가도록 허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 사이 수많은 예치금과 중개 수수료가 신탁 계좌로 흘러 들어갔지만 돈이 제대로 보관됐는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아이프로는 강제 폐쇄됐고 일부 에이전트들은 iCloud Realty로 이동했지만 예치금과 수수료를 회수하지 못한 소비자와 중개인들의 불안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벌링턴 호숫가에서 진행 중인 대형 콘도 개발이 시장 침체 속에서 법정 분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광역 토론토 콘도 시장의 붕괴가 결국 법정 다툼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벌링턴의 25층 254유닛 규모의 Nautic Lakefront Residences 개발을 두고 Morgan Investment Group과 Audi Development Group이 경영권을 두고 치열하게 맞서고 있는 것입니다. 핵심 쟁점은 팔리지 않은 54개 유닛의 가격 책정 문제입니다. 모건 측은 현재 분양가가 시장보다 지나치게 높아 판매되지 않고 있으며 현금 흐름 위기에 대출까지 부도난 상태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아디 측은 코로나 이후 전반적인 분양 속도 둔화가 원인이라며 맞섰습니다. 얼비네이션 보고서에 따르면 GTA와 해밀턴 지역 신규 콘도 판매는 전년 대비 69% 급감했고 토론토 평균 콘도 가격도 지난 7월 61만 5천 달러로 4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양측은 서로 불공정 경영, 금융관리 부실, 심지어 몰래 대출을 인수했다는 협의까지 제기하며 상대를 배제하려 하고 있고, 법원은 이 사업이 위기 상황에 있다며 1, 2주 내에 결정을 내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은 온타리오 콘도 시장 침체가 개발사와 투자자들에게 얼마나 큰 압박이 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번 주 주요 경제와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더 빠르게 뉴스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Condo Analyst의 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